어렵고 힘든 고비만 넘기면 다시 자리를 잡을 수 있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성장 역량이 큰 중소벤처기업을 과감하게 지원하고 해외 진출까지 확실하게 이끌어 글로벌 유니콘 중견기업으로 성장하도록 힘쓰겠습니다. 생산 인구 감소, 지역 소멸, 기후위기 등 국가적으로 당면한 미래 도전 과제에 총력 대응하겠습니다. 기업이 진정으로 원하고 필요한 것을 전문적이고 효율적으로 지원하고 공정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겠습니다. 저희 중진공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기업 현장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고 대내 협력을 통해서 정책의 시너지를 높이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이 혁신성장과 글로벌화를 통해서 우리 경제의 주역으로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겠습니다.